안녕하세요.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 김선현입니다. 오늘은 데이터와 데이터 분석에 대해 알아보면서 저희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Data Forest, AI Forest 상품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에서는 빅데이터 분석과 머신러닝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고민을 했었고, 실제 그 고민을 통해서 출시된 서비스가 Data Forest 상품인데요. 이러한 상품이 어떻게 제공되고 있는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일 편에서는 다양한 이론적인 내용을 살펴볼 거고요. 다음에 진행될 이 편에서는 서비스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소개를 드리면서 실제 서비스를 어떻게 이용하실 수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Data Forest 상품에 대해 소개해드리기 전에 먼저 데이터와 데이터 분석 그리고 빅데이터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transformation에 대한 중요도와 데이터의 가치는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모든 것이 연결되고 지능화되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서 우리는 어마어마한 양의 데이터를 얻고 있습니다. 좌측에 보이는 사진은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빅테크 기업들이 미래 산업에서 우선순위를 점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림인데요. 이를 통해서 데이터의 가치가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데이터는 빅데이터 시대에 들어서면서 단순한 데이터 그 자체가 아닌 그 이상의 의미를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데이터 자체만으로 모든 비즈니스에서 가치를 얻을 수 있나 생각을 해보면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오늘날 데이터의 혁신을 주도하는 것은 방대한 양의 데이터 그 자체가 아니라 우리가 데이터를 수집하고 저장하고 분석하고 변환하는 기술입니다. 데이터를 수집하고 정제 가공하고 시각화하거나 머신러닝을 통해 분석하고 예측을 해서 비즈니스 인사이트를 얻고 개선을 함으로써 이제 가치 창출이 가능해지는 것인데요. 빅데이터 시장의 규모를 조금 살펴보면 글로벌 빅데이터 시장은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백이십육억 달러에서 이천이십오 년 사천사백이십구억 달러로 크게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이천이십일 년에도 십오 점 삼 퍼센트의 높은 성장세를 보였었는데요. 빅데이터의 중요성이 계속해서 드러나기 시작하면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연평균 성장률을 십팔 퍼센트에 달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국내 빅데이터 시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빅데이터 시장 분석 시장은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시장 변동성에 대응하기 위해서 다양한 산업에서 디지털 혁신을 가속화하면서 전반적인 성장세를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국내 기업을 중심으로 높아진 이 데이터의 가치에 따라서 이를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비즈니스 workflow 재정립이나 여러 가지 업무 프로세스를 데이터화하는 움직임이 좀 유효하게 작용한 것으로 분석이 되는데요. 일반 기업의 그 데이터 기반 디지털 전환을 이루는 움직임과 더불어서 공공기관의 빅데이터 플랫폼 구축 사업이나 금융산업의 마이데이터 사업과 같이 다양한 산업군에서도 데이터를 중심으로 디지털 현대화가 가속화될 전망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글로벌 기업에서 데이터와 비즈니스 분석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 최근 연도에 모두 데이터와 비즈니스 analytics가 글로벌 기업이 선정한 기술 투자 우선순위 일 위, 이 위에 랭킹이 되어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까지 살펴보면 이천이십 년에도 일 위가 데이터 비즈니스 analytics였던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글로벌 기업들은 데이터와 비즈니스 분석을 기업 경쟁력 확보를 위한 우선 투자 대상으로 삼고 있고요. 이뿐만 아니라 cloud migration이나 머신러닝 에이아이도 항상 우선순위에 올라와 있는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데이터 분석 기술의 최신 트렌드 한번 살펴보고 넘어갈 텐데요. 이천이십이 년 데이터 트렌드 그리고 가트너의 데이터 그리고 analytics 트렌드를 살펴보면 데이터와 데이터 분석 트렌드에 항상 에이아이가 함께 언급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전에는 데이터 분석과 에이아이가 약간 다른 개념, 다른 기술처럼 여겨졌다면 이제 데이터 분석은 에이아이, 엠엘과 융합의 형태로 발전하고 있는 거를 알 수가 있는데요. 적응형 에이아이 시스템, 데이터 중심의 에이아이와 같이 다양한 에이아이 기술과 융합의 형태로 발전을 하고 있고, 이뿐만 아니라 엣지 환경으로의 확장 등과 같이 더 많은 데이터 분석 활동이 엣지 컴퓨팅 환경으로 확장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국내 기업들이 빅데이터 분석을 얼마나 도입했고 어떻게 사용하고 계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한국데이터산업진흥원에서 조사해서 발표한 데이터 산업 현황 조사 자료입니다. 이 자료에 따르면 공공기관을 제외한 국내 기업 전체의 빅데이터 도입률은 이천이십일 년의 경우 십오 점 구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요. 이것은 글로벌과 비교했을 때 매우 도입률이 낮은 편이고 기간으로 측정했을 때는 약 이 년 정도의 차이가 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살펴보면 매출 천억 원 이상의 대기업 고객에서는 삼십팔 점 구 퍼센트로 그래도 거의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도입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거를 더 자세히 산업별로 나누어서 살펴보면 공공의 도입률이 오십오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타났는데, 아까 말씀드린 공공을 중심으로 한 데이터 플랫폼 구축 사업의 영향도 조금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민간 기업에서는 금융이나 통신, 미디어 순으로 국대, 국내 기업의 빅데이터 도입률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의료나 금융, 교육 등의 분야에서도 사실 빅데이터를 도입을 추진 중이거나 고려 중인 비율이 높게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아서 그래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점점 더 국내 기업의 빅데이터 도입률은 높아지고 있고 앞으로도 더 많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금융이나 통신, 미디어, 제조, 유통, 서비스 등과 같은 특정 분야의 고객들이 빅데이터 분석을 활용해서 비즈니스 개선을 하기 위한 노력을 선도적으로 하고 있지만 사실 그 이외의 기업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아직 미진한 상태인데요. 여러 가지 이유로 빅데이터를 도입하는 것이 늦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국내 기업과 기관들이 응답한 빅데이터 도입률의 어려움을 겪는 이유를 좀 정리를 해보면 관련 데이터 부재나 작은 규모의 기업, 관련 전문 인력 부재, 알맞은 데이터 서비스 없음, 빅데이터 잘 모름 순으로 여러 가지 도입에 소극적이게 되는 원인이 있는데요. 전반적인 내용을 살펴봤을 때 빅데이터를 도입했을 때 그것을 잘 다루기 위한 기술력이나 인력 등과 같은 전반적인 환경이 갖추어져 있지 않은 것이 대다수의 의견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 클라우드는 이러한 빅데이터 도입의 어려움을 on-premise 기반의 데이터 분석 플랫폼의 제약이라고 생각을 했고, 클라우드 기반의 환경으로 이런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다고 보는데요. 전통적인 on-premise 기반 데이터 플랫폼은 일단 초기에 많은 투자 비용이 필요하고 이렇게 투자되어 구축한 하드웨어나 인프라도 성능 제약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 또 가장 중요한 것은 확장에 있어서도 많이 불리합니다. 그리고 인프라의 운영과 관리 부담이 고객에게 있기도 하고 보안이나 규정 준수 부분에 대해서도 고려할 사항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이 한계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하지만 클라우드상의 데이터 플랫폼은 사용한 만큼만 지불을 하기 때문에 비용적인 측면 또는 초기에 설계를 할 때의 그런 비용까지도 줄이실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지피유와 같은 고성능 컴퓨팅 자원을 필요한 시기에 신청을 하고 바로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언제든지 손쉽게 확장, 축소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관리형 서비스를 사용하실 때 고객사의 운영이나 구축에 대한 분리 부담을 좀 줄이실 수가 있고요. 보안이나 규정 부분에 있어서도 씨에스피 자체의 인증 부분을 고객의 보안 규정 준수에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은 신기술에 대한 기술력이나 전문 인력이 부족하더라도 씨에스피사가 제공하는 신기술 기반의 서비스를 쉽게 도입하실 수가 있고 데이터를 수집하고 뭐 연계하고 분석하고 결과물을 또 다른 서비스와 연동해서 새로운 결과를 도출해내는 것까지 이용하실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들을 가진 클라우드 기반의 상품을 이용했을 때 이렇게 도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국내 기업의 빅데이터 도입률의 낮은 원인이 되는 여러 가지 이유들 중에서 데이터가 부족하거나 회사의 규모가 작아, 작아서 전문 인력이 부족하다든지 알맞은 도구가 찾기 어려웠던 분들은 클라우드 기반의 데이터 환경을 통해서 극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빅데이터 Analytics 상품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데이터 분석 파이프라인 상에서 저희의 상품과 서비스가 어떻게 배치되어 있는지 간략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데이터 소스를 수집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실시간 스트리밍 데이터 처리를 위한 오픈소스 플랫폼인 아파치 카프카 서비스인 클라우드 데이터 스트리밍 서비스로 스트리밍 데이터를 수집을 하실 수가 있고요. 클라우드 아이오티 Core를 통해서 아이오티 device와 연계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Data Teleporter라는 appliance 서비스를 통해서 대량 데이터를 이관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얼마 전에 출시된 상품인데요. On-premise를 포함해서 다양한 환경에 있는 데이터베이스를 네이버 클라우드 환경으로 migration 할 수 있는 데이터베이스 migration 서비스도 있습니다.
저장 부분에 있어서는 데이터 저장 공간을 규모에 따라 기가바이트 단위에서 페타바이트 단위까지 확장할 수 있는 초대용량 데이터 저장이 가능한 object storage와 비용 효율적으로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archive storage, 그리고 정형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한 관리형 데이터베이스에서 다양한 디비엠에스를 지원을 하고 있고요. 클라우드 Hadoop에서도 물론 저장소 역할이 가능합니다. 처리와 분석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 클라우드 Hadoop과 Data Forest, AI Forest에서 Spark, Hive와 같은 다양한 Hadoop eco solution으로 분석 업무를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머신러닝 부분에 있어서는 TensorFlow 서버나 TensorFlow cluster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러한 데이터를 활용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네이버 데이터와 고객 데이터를 조합하셔서 분석을 수행할 수 있는 Data Analytics 서비스와 클라우드 데이터박스와 같은 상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저희 네이버 클라우드의 클로바, 파파고와 같은 에이아이 서비스들도 이렇게 준비되고 정제된 고객 데이터를 연계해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오늘 그리고 다음 시리즈까지 해서 제가 소개해드릴 상품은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Data Forest 상품인데요. Data Forest 상품은 네이버의 기술력으로 바탕으로 만들어진 빅데이터 통합 분석 플랫폼입니다. Data Forest를 이용하시면 데이터의 저장, 처리, 딥러닝 분석, 그리고 서빙까지 기능을 한 번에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상품 중에서는 내부에서 사용하기 좋은 플랫폼과 기술들을 서비스화해서 제공하게 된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 클로바 서비스나 파파고 서비스, Maps, 캡처, 서치 트렌드와 같은 상품들을 포함해서 이 Data Forest도 네이버 내부에서 사용하고 있던 좋은 플랫폼을 서비스화해서 외부로 제공한 서비스 중에 하나입니다. 네이버가 보유하고 있는 대용량 검색 데이터의 처리와 분석을 위해 이런 처리 플랫폼을 내부에서 이용을 하면서 여러 가지 니즈에 맞게 기능을 고도화시켜서 만들어낸 국내 최대 규모의 빅데이터 처리 플랫폼이었는데요. 이러한 실사용자의 니즈에 맞게 좋은 기능을 가진 이 플랫폼을 사용자에게 상품으로 제공하면 좋겠다라는 판단을 통해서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 빅데이터 상품으로 출시를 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Data Forest라는 상품을 위한 플랫폼이 만들어진 이후에 사실 최근 각광받고 있는 에이아이, 딥러닝, 머신러닝의 처리도 필요하다라는 의견을 받게 되면서 빅데이터 분석과 에이아이 딥러, 에이아이, 딥러닝, 머신러닝을 데이터의 이동 없이 한 환경에서 제공하는 플랫폼을 만들게 됐고요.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 이제 에이아이 Forest 상품인데요. 여러 사용자가 지피유 자원을 공유하기 위해서 지피유 자원을 효율적으로 배분하고 필요할 때 빌려 쓰고 사용이 끝나면 바로 반납할 수 있는 시스템 기능을 갖추고 있고요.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다양한 framework를 지원을 하고 있고 이런 여러 요구사항들이 합쳐져서 에이아이 Forest 상품으로 출시가 되게 되었습니다. 먼저 Data Forest에 대해서 조금 더 소개를 드리면 Data Forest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이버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빅데이터 분석에서 머신러닝까지 다양한 오픈소스 어플리케이션을 제공하는 빅데이터 분석 플랫폼이다 라고 소개를 드릴 수 있는데요. Data Forest는 데이터의 수집과 처리, 딥러닝 분석, 서빙까지 모두 가능한 아파치 하둡 기반의 통합 분석 플랫폼이고요. Yarn 애플리케이션 형태로 서비스를 실행을 하고 사용자가 애플리케이션을 조합해서 빅데이터 ecosystem을 만들 수 있는 환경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컨테이너 기반의 serverless 환경에서 쉽고 빠르게 앱을 런칭하실 수가 있고 필요한 하둡 ecosystem을 앱 기반으로 생성을 해서 분석 환경을 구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앱을 생성한 후에도 사용량에 따라 필요한 만큼 컨테이너를 확장하거나 축소해서 트래픽에 유연하게 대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컨테이너 기반이기 때문에 온라인 상태에서 동적으로 확장이 가능하고 필요시 이렇게 빠르게 변경할 수 있는 탄력적인 리소스 운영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과금은 사용자가 실제 사용한 만큼만 과금되는 종량제 모델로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저장소인 에이치디에프에스를 사용한 크기만큼의 비용만 부과를 하고 어플리케이션에서 사용된 리소스만큼만 비용이 부과가 되어서 비용 효율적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즉, 엄청난 데이터를 미리 구성된 다양한 component를 활용을 해서 쉽게 분석을 하고자 하실 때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 Data Forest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몇 가지 특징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먼저 애플리케이션 리소스 사용량, 에이치디에프에스 사용량 등의 지표를 편리하게 모니터링 하실 수가 있고요. 알람이나 logging 등을 활용해서 필요한 조치를 손쉽게 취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Data Forest는 보안이 강화된 Secure Hadoop 클러스터로 Kerberos와 LDAP 인증을 지원을 합니다. 네트워크를 통해서 다른 자격 증명이 전송되지 않도록 비밀키 암호화를 사용해서 강력한 보안 환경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가용성을 보장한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Data Forest는 Apache Hadoop 오픈소스 기반으로 다중 마스터 노드 구성을 통해서 고가용성과 신뢰성 모두를 보장하는 안정된 클러스터 환경을 제공을 합니다. 사용하시는 분들께서는 빅데이터를 분석하기 위한 데이터 품질 분석 과정과 같은 것들만 신경을 쓰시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림과 같이 데이터 저장이나 작업 요청이 가능한데요. Hadoop 분산 파일 시스템에 데이터를 저장을 하고 JavaScript 패키지 매니저 Yarn에 작업을 요청을 하게 되고요. 요청을 하면 컨테이너를 할당받아서 작업을 실행을 하게 됩니다. 또한 Data Forest 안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빅데이터 분석에 필요한 다양한 오픈소스 component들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저장이나 전처리, 모델링, 배포에 필요한 모든 component들이 포함되어 있어서 필요하신 component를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AI Forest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Data Forest 안에는 AI Forest라는 서비스가 존재를 하고 있는데요. AI Forest는 지피유를 동적으로 할당받아서 딥러닝 모델과 프로그램을 시, 실행시킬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CUDA, PyTorch, TensorFlow, Keras 등의 기본적인 딥러닝 솔루션이 포함되어 있고요. 리눅스 명령어 방식의 간단한 유틸리티를 이용을 해서 원하는 작업을 쉽게 실행하고 모니터링 할 수가 있습니다. 단순한 하나의 응용 프로그램 실행이 아닌 Docker 기반의 서버 환경을 제공을 해서 더 복잡한 응용 프로그램 구성이 가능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쉽게 개발을 하고 또 클러스터 환경과 자연스럽게 연결할 수 있는 개발 서버 환경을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딥러닝 모델링을 했다고 할 때 이런 만드신 모델들의 복잡한 구성들을 AI Forest를 활용해서 간단하게 관리를 하고 또 실행까지 하실 수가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전체적인 flow인데요. Data Forest와 AI Forest의 구성을 보면 먼저 Data Forest에 데이터가 업로드 되게 됩니다. 이렇게 저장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AI Forest에서 원하는 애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데이터 분석이나 모델 개발을 손쉽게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 Data Forest가 저장소만 우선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다음 페이지를 보면 우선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파일 데이터의 경우에는 데이터의 일괄 처리, 그리고 대화형 탐색 및 분석, 실시간 처리 및 분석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데이터의 관리나 시각화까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Data Forest의 주요 workload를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일괄 처리 작업은 주요, 주로 Hive나 Spark를 통해서 batch 작업을 하고 Airflow를 통해서 Python 기반의 task 코드를 작성을 해서 workflow 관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화형 탐색 및 분석이 필요한 경우에는 스파크를 사용해서 처리를 하실 수가 있고, 실시간 데이터의 경우에는 카프카를 통해서 수집된 데이터를 Spark Streaming을 통해서 실시간 처리 및 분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데이터의 시각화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Zeppelin이나 등등 third party 도구를 통해서도 데이터, 데이터 시각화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일 편에서는 데이터와 데이터 분석, 그리고 Data Forest와 그 안에 있는 AI Forest 서비스가 어떤 것인지 간략하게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Data Forest, AI Forest를 콘솔을 통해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서비스를 어떻게 이용하실 수 있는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